그 월급에 잠이 와?
아, 안녕하세요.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예, 뭉치 양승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꼰대 김강주입니다. 어떤 분이 우리 청취자분이 댓글을 올렸어요.
네.
아, 진짜 짜증난다.
네.
짜증난다. 그 왜 짜증이 나겠습니까? 그 월급에도 잠이 와 하니까 이게 짜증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사실 우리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죠?
네.
현실이지 않습니까? 이번 그 긴 연휴 동안에도, 아, 저희는, 저희는 그 이제 서울 밖을 나가지 않았지만, 서울 밖을 다녀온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도로가 복잡했다 그래요.
음. 음. 음, 짜증나죠.
아, 진짜 짜증날 정도로, 짜증날 정도로.
네.
근데 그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제, 어, 저희는 이제 재정 쪽에서 일을 하니까, 우리 이제 평균 가정들의 이런, 어, 재정적인 현황, 저, 저, 전반적인 이런 것들을 조금 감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음. 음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어, 참 이렇게 흔쾌한 마음으로 나들이를 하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이런 시대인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또 힐링을 해야 되니까 또 쉴 때는 조금 쉬면서 또 이렇게, 어, 또 이렇게 기력을 충전, 보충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볼 때, 어, 우리가, 어, 비록 통장이 이제, 어, 진짜 빵크가 나는, 예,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또 현실이기도 하지만, 현실이기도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머니스토리 TV, 그죠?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네.
예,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해야 하니까, 예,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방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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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목 자체는 짜증날 수 있어요. 모르는 사람들을 보면, 예, 그 월급 잠이 와 이러면, 아, 참 집에서도 듣는데 얘들 뭐야 이게 몰라.
그건 현실이죠, 현실. 예.
뭐 방송이라고 들려고 보니 이상한 게 이게 제목 있네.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제 가난경영, 당신의 가난을 경영하라에 맨 처음 맞닥뜨려야 되는, 우리가 현, 맞닥뜨려야 되는 것은 현실이다.
예. 그렇죠.
근데 그 현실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터닝 포인트가 시작된다는 거죠.
음.
그죠? 예. 그래서 그 월급의 잠이 와라고 하는 것은 현실에 대한, 어, 정면으로 맞서는 거, 인식.
음. 음. 음.
어, 인식에서 출발해서 그 월급에도 잠이 오게 해야 된다. 아, 우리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너무 점점 멋져진다, 그죠?
그렇죠. 네. 우리 방송이, 예, 자화자찬이다.
야, 예. 자, 그렇죠. 서로 자화자찬을 스스럼 없이 하는 방송, 머니스토리TV.
네, 그래서 그 최근에 그 뭐 저희 쪽에 한 번씩 뭐 문의가 있으신데요. 뭐 혹시라도 어 자기 뭐 고민이 있으신 분들, 예, 원래 저희가 그 무료로 상담하지는 않고요. 유료 상담하고 있지만 그래도 방송 청취하시는 분들이 막 간략하게 질문 주시고, 예, 문의 주시는 부분들에서는 예, 정성껏 답변을 드릴 테니까.
음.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참여자분들이 점점 늘어나니까 또 그분들이 기꺼이 저희하고 상담한 내용을 또 다른 많은 분들하고 좀 더 공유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도 해주신 너무 또 감사드리고요.
네, 네, 음, 음, 네,
또 기쁜 소식 하나 알려, 알려드리면 우리가 이제, 어, 계절이 바-, 봄으로 바뀐 지가 한참 되었는데 지금 저희가 요, 어, 그 월급의 잠이와 이미지 있잖아요.
음, 네, 네, 예, 까만색 통장 사진, 예,
이미지. 그 까만색의 통장 빵끈한 이미지. 그걸 지금, 어, 바꾸고 있어요, 지금.
바꾸고 있어요. 그게 기쁜 소식입니까?
음, 바꾸고 있어요. 그 기쁜 소식이죠. <laughs> 제, 그 이미지라도, 그죠?
기가 찬 소식인데요.
아, 이미지라도 조금 이렇게 가벼워질 수 있도록, 예, 가벼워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좀 바뀌고 있으니까는요.
<laughs> 아이고, 알겠습니다. 음, 음,
기대하시고, 그죠? 이렇게 우리가 그 통장 그 이미지 바뀔 때 또 이미지 바뀌는 것을 기화로 좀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합니다.
네, 음, 이벤트.
그때 가서, 그죠? 예.
뭘로 할까, 이번에는? 또 책?
어, 책, 뭐, 그 좀, 또 책가 우리 뭉치 씨가 또 책 하니까 제가 그만 말이 나왔다가 쑥 들어가 보는.
아, 네. 그래서, 아니, 뭐, 처음 들으신 분 있으시니까, 꼰대씨가 한 번씩 이벤트를 해요.
<laughs> 예.
근데 방송 들으신 분들한테 책을 이벤트로, 예, 쏘시고 계시는데, 그래서 또 이벤트 얘기 하시길래, 나는 준비한 게 없는데, 본인은 뭘 준비했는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음. 음. 지난번에 그 책 이벤트를 해서 그 당선, 이렇게 선정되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을 오늘까지도 제가 책을 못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음, 음. 왜요, 왜?
왜냐하면 책이 없어, 저한테. <laughs> 그래서
아니, 기자한테 책이 없습니까?
아, 책이 없어. 책, 책이 저자한테도 동이 나는 책 베스트셀러.
네.
예, 그래서 주문을 해놨습니다.
음,
그래서 오는 대로, 오는 대로 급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혹시 용돈이 떨어져서 책을 못 사신 거 아니십니까, 혹시? 예?
아, 그, 아주, 아주 그 예리하게 찔러, 찌-, 찌르는, 어, 우리 뭉치 씨.
이게 걸린 거지, 이제. 사모님한테.
예, 뭉치 씨의 이런 예리함. 그 예리함이 살아있는 방송, 머니스토리 티비.
음, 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가?
네. 어, 뭐 저번에 저희가 펀드, 예, 꼰대씨 말에 불- 어, 의하면 삼권 분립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음, 음, 삼권 분립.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어, 펀드 관련해서 이제 인플레이션, 음, 인플레이션 용어도 어려워.
음. 인플레이션.
예, 그래서
예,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이 인플레이션에도 통하는 펀드 투자라는 제목으로 어, 한번, 예, 짧게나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은 일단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죠?
그렇죠?
화폐 가치가 떨어져, 돈 가치가 점점 떨어져.
음, 음,
반대로 이야기하면 물가가 오른다는 이야기죠. 근데 인플레이션은 어, 이게 미국에서 달러를 풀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도 우리가 계속 걱정을 했던 거잖아요, 그죠?
음, 네, 네, 네,
인플레이션.
돈이 돈을 이제 계속 찍어내니까 미국에서 달러를 그것들이 전 세계에 영향을 주어서 뭐 각 나라들도 또 계속 금고를 열기 시작했고 경기 부양한다고 그렇게 하면 분명히 돈이 많아지면 당연히 돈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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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근데 그에 비하면 예상외로 예, 생각보다 그런 게 기대했던 우려했던 그런 인플레이션이 아직 그 현저히 나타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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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그렇지만 음, 그렇지만 진리는 어, 불변이다.
음,
이제 진리는 불변. 돈이 많이 풀리면 지금 이제 반대로 조금씩 걷어들이고 있긴 하잖아요.
음,
그죠?
네, 네,
채권, 채권을 이제, 어, 이렇게 그 사주는 것도 조금 줄여, 줄이고 있고, 어, 그러면서 이제 시중에 돈을 조금 적게 이제 공급량을 줄이기 시작하는데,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때문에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지만 너무 많이 그전에 풀렸으니까.
음, 그래서 그 경기를 보면 돈을 돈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할 때는 이제 경기 회복 단계는 크게 전반전이 있고 후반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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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경기 전반전에는 뭐냐면 돈을 막 풀어.
음,
막 풀면서 자산 가치가 오르는 거죠. 예, 자산 가치가 오르면서 점차적으로 이제 경기가 회복되는 단계.
음, 음,
어, 이때는 이제 주시장이 좀 많이 좀 오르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예, 이 경, 이때를 이제 경기 전반, 어, 전반부라 부르고요.
예,
경기 후반부가 뭐냐면 이제 기업들이 그 돈의 힘으로서 어느 정도 체력도 좀 다지면서 그리고 신용도도 좀 높아지고 대출도 돈이 이제 그동안 돈이 풀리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민간 기업들이 살아납니다. 이제 민간 기업들이 살아나면서 어떤 일이냐면 이제 고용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예,
예.
음, 음,
고용이 늘어나게 되면 어, 떻게 되냐면 고용이 늘어나니까 소득이 늘겠죠, 사람들이.
예,
소득이 늘면 이제 어, 씀씀이 커지게 돼요. 즉 쉽게 말하면 맨날 백수생활 하다가 한 월급 받았어.
그렇죠, 예. 음, 음. 아, 돈 실렸다, 돈 실렸다.
예.
어, 어, 그렇지.
그러면 회식하러 가죠. 그다음 신발도 바꾸는 거야.
어,
예전에는 막 동대문 신발 사다가 지금 이제 나이키 가서 아디다스 가서 신발도 좀 바꾸고 또 커피도 한 잔 먹게 되고 그다음에 그동안에 미뤘던 차도 이제 할부로 좀 사게 되고 이제 돈을 벌게 되니까 이제 집도 이제 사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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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예.
이게 경기 후반부에 일어난 현상이에요.
음, 음,
즉 민간 경기가 회복되고 고용이 살아나고 소비가 늘어난다.
음,
이게 경기 후반, 그 경기 회복 후반기에 나타나는 특징인데 이때 뭐냐, 어떤 일이냐면 이때 물가가 올라요.
오른다.
예.
결국 많이 사니까.
그렇죠.
소비가 늘어나면 결국은 어, 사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죠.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뭐 건설 경기도 활황이 되, 되, 좀, 좀 살아나고 있고, 건설 경기가 산다는 소리는 건설 자재들이 들어가겠죠.
음,
그 안에 콘크리트 들어갈 거고, 뭐 그 다음에 철근도 들어갈 거고, 뭐 산업, 또 산업이 활성화되면서 산업자재, 뭐 구리라든지 철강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오를 거고요.
예, 음, 음.
또 소비가 늘어나니까 먹는 것도 많이 먹을 거고, 즉 점차적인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게 현재 어, 세계 경제의 중심 미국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근데 반면에 이제 지금 우리 뭉치 씨가 정리한 것은 어, 일반적인 그런 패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당초 우려했던 그 것보다는 조금 이제 시기가 많이 늦춰지면서 인플레이션상에 조금 이렇게 눈에 이제 띄기 시작하는 그 이유는 이유는 아마 그동안 우리가 경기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은 많이 풀었지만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소비를 많이 안 했어요.
네, 음, 음, 네, 네, 음흠. 그렇죠. 그렇죠. 즉 민간 경기가 회복이 안 된 거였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동안에는 이제 대기업 중심이라든지 자산 그 돈의 힘으로서 자산 가치가 증가한 거지 실질적인 고용이 늘지는 않았다 이겁니다.
예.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돈은 풀렸는데 그 돈을 가지고 소비를 많이 안 한 거죠.
네.
소비를 안 하다 보니까, 어, 안 하다 보니까 당연히 물가가 어, 우려했던 만큼 오르지 않았는데, 그런데 결국 내가 쥐고 있는 돈, 기업이 쥐고 있는 언젠가는 그 돈을 써야 되고, 그죠?
음. 꾹 쥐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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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쓰지 않으면 결국은 돈을 끌어안고 이게 망하게 되거든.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풀렸던, 거기 공급되었던 돈은 언젠가는 쓰이게 되고, 막는다고 막는다고 하면 하더라도 언젠가는 쓰이게 되는데 그게 이제 막고 막고 안 쓰고 안 쓰고 나름대로 경기 뭐, 뭐 등등 해서 했는데 이제 이제 인플레이션의 그 이게 눈에 조금 조금 보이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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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어, 가만히 있으면 내가 라면을 삼양라면을 참 삼양 신라면 얼마입니까 지금? 한, 한, 한 팔백 원?
어, 신라면은 저는 좀 쉬어서 잘 안 먹어요.
<laughs> 그러면 아 신라면 말고 신라면 <laughs> 신라면 말고 <laughs> 아 신라면에 예를 들면 천 원이면 물가가 오르면 내년에는 밀가루 값이 오르겠죠.
아, 신라면? 아, 아, 시, 신라면. 아, 예.
그러니까 내년에는 천백 원이 되는 겁니다.
음, 그렇지.
천백 원. 예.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천 원을 쥐고 있었는데 오늘은 라면을 신라면을 먹을 수 있었어.
어, 못 사.
근데 내년 되면은 라면을 못 먹는 거죠.
어, 백 원이 더 필요해.
예, 즉 물가가 상승하는 만큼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내 자산 가치가 상대적으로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 이거죠.
음,
즉 인플레이션 시대에는 내가 가만히 있으면 자산이 느는 게 아니라 자산 가치가 줄게 되어 있습니다.
줄들죠.
네.
예.
반대로 얘기하면 디플레이션 시대, 즉 물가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어떠냐면 이때는 그냥 지고 있는 게 유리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예. 즉 지금은 천 원인데 내, 내, 어, 신라면이 천 원이지만 이제 물가가 하락하면서 내년에 이게 구백 원이 될 것 같다.
그렇죠. 음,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오래 안 사고 내년에 사는 게 유리한 거죠.
음.
오히려 뭐 그런 그 안전자산이라든지 그 채권형 자산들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예.
대체로 보면 이제 어, 소비재, 특히 소비재 가격에서 디플레이션은 별로 없죠.
음. 네.
그죠? 소비재, 특히 소비재 가격에서 보통 이제 예를 들면 조금 가격이 비싼 뭐 컴퓨터라든지 뭐 티비라든지 이런 쪽은 뭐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인플레이션하고도 관계없이 또 시간이 지나면서 싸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렇죠. 음, 네, 네, 음, 음, 그렇죠.
그죠? 예, 근데 일반적인 소비재, 소비재 가격들은 요즘도 사실 물가가 어, 한국 같은 경우도 경기가 좋지 않아서 소비를 많이 생각대로 하지 않아서 어, 물가가 기대만큼 오르지 않는 경향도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주부들, 우리 와이프한테도 물어봐도 아이고, 그 요즘 비싸서 그 장 보러 좀 가기가 너무 비싸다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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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디플레이션 시대에 가장 그 꼰대 씨가 말씀 잘 하셨는데요. 제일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 소비가 죽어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 물가가 더 하락할 것 같아.
음,
그리고 자산 가치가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 집 살 사는 분도 집 안 사게 되고 차 살 사람도 차 안 사게 되고 그러면 소비가 죽어요.
그렇지. 음, 음, 음.
소비가 줄면 제조업 경기가 죽겠죠. 그러면 성장률이 떨어지고 그게 어 그 각 기업뿐만 아니라 한국가 운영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측면에서 보면 인플레이션은 어, 어떤 국가가 성장해 나간 성장을 통해서 당연히 어, 또 치러야 될 어, 치러야 될 결과물일 수 있고 디플레이션 이것은 진짜 이것은 오히려 이렇게 망해가는, 그죠?
네, 당연한 거죠. 음, 음, 음. 망해가는.
예, 망해가는 나라의 징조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적절한 인플레이션은 좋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오르기 오르는 단계는 좋은데 이제 수준이 너무 올라버리면 하이퍼 인플레이션 오면 안 좋은 거지.
음, 음, 그렇죠. 어, 음, 음,
인플레이션이 오르는 단계에서는 굉장히 어, 경기가 활황이고 자산 시장, 즉 위험 위험 자산들이 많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옛날에 우리가 뭐 기록들을 보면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뭐 이런 옛날에 아주 옛날에 유럽 같은 이런 데 보면 뭐 그냥 밥 한 끼 먹는데 트럭으로 돈을 어, 트럭에 어, 돈을 싣고 가서 밥 한 끼 먹고 이런 그 극심한 인플레이션 그런 참 이해하기 힘든, 자 정말 저런 경우가 있었나, 저런 일이 가능한가 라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 어 그것은 진짜 뭐 진짜 그 어, 그런 경우는 없어야겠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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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죠? 예, 그런 경우는 없어야겠고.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인플레이션은 성장하는 국가에서 반드시 치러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자체를 나쁘다고 하기는 힘들고 그것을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의 문제겠죠.
네.
그죠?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인플레이션이 진행될 시, 어, 펀드를 어떻게 투자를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이제 물가가 상승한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
음,
예, 대표적인 투자가 뭐냐면 원자재 투자예요, 원자재 투자.
음.
네, 자,
원자재라고 하면 쉽게 그냥 아주 더 쉽게 이야기하면 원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네, raw material, 네, 원자재.
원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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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raw material.
아, 영어다, 영어. 예.
어,
그래서 뭐 세부적으로 보면 원자재는 뭐 귀금속, 예, 금, 은, 뭐 이런 것들 귀금속이 있고요.
음. 금은들, 금은 보통 하면 뭐 결혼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요.
음,
금은들이 여러 어떤 그 공장이나 이런 데서 또 의료계통이나 이런 데서 많이 써요.
음, 음,
그죠? 예, 예, 그, 이렇게 절연, 뭐 이렇게 열을 차단하고 전기를 뭐 이렇게 뭐 하고 그런, 저도 잘 모르지만 하여간 그런 쪽으로 많이 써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원자재, 금은, 금은이 무슨 원자재냐, 어, 이렇게, 어, 생각하는 한계를 깨시기 바랍니다.
음.
우리 청취자분들.
그래서 금, 은, 그 다음에 뭐 사- 기초 산업 금속 있죠. 뭐 구리, 철강석, 예, 그런 것들.
음, 음.
그 다음에 농산물.
음,
예, 크게 이 세 가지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으세요.
음,
네, 그래서 일단 인플레이션 진행 시에는 원자재 관련된 어, 펀드들이 뜬다. 지금 최근 사 년 동안의 원자재 펀드들이 마이너스 사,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많이 하락한 상태입니다.
음. 야, 그럼 뭐, 반토막 났네.
예. 그러면 지금 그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걸 손절매하고 들어가야 되냐? 지금 현재로서는 어차피 늦었어요. 예, 어차피 늦었기 때문에 지금은 어차피 늦었기 때문에 타이밍 놓쳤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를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는 시점입니다.
음. 보통 이제 펀드를 보면 지금은 여러 원자재 펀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인플레하고 관련되어서 그것하고 상관없이 펀드들이 다 패턴들이 있어요.
네, 네,
그죠? 그게 과거에 잘, 잘 나갔던 펀드들이라고 해서 지금 잘 나간다는 보장이 없고, 과거에 아주 반토막 난 펀드들이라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반토나, 반토막 난다는 것이 없죠.
네, 음,
그죠?
음, 맞습니다.
예, 그것들 엎치락 뒤치락 이렇게 경기에 따라 가지고 경기 사이클에 따라 가지고 엎치락 뒤치락 한다는 점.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미국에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신호가 왔기 때문에 이제 원자재 비중을 뭐 조금 지금 현재 시점에서 넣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 펀드들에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최근에 실질적으로 어, 올해 아, 최근 삼 개월간 농산물 관련된 펀드 수익률이 두 자리 정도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겠지만 일단 뭐 대표적인 커피의 나라 브라질, 어, 커피 뭐 작황이 안 좋아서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지속적으로 이상기온이 어, 잦아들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도 엘니뇨 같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농산물 관련된 수급상에 많은 문제점이 좀 있을 수도 있고, 그 최근에 그런 글로벌 큰손들이 있어요.
음,
야, 나는 그 돈놀이 하는 놈들, 예, 큰, 큰 돈 움직이는 분들이 지금 농산물 쪽에 많이 베팅이 된 상태입니다.
예, 음, 예,
예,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최근에 조금 이제 오른 상태에서 조금씩 받고 있지만, 이런 농산물 쪽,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에너지, 원유라든지 조금 더 가서 이제 기초금속들, 산업자재들 이쪽으로 조금씩 관심 가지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음, 음, 음,
그래서 일단 그 원자재 관련 투자할 때는 대신에 이제 변동성이 되게 커요. 마이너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갈 수도 있고, 심지어 뭐 최근에는 사 년 되신 분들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갔으니까, 즉 플러스 마이너스 변동폭이 크다.
예, 예. 원자재 자체가 변동폭이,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그래서 원자재 비중을 넣을 때는 어, 자기 포트폴리오의 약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좀 최소한 비중으로 좀 작게 가져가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원자재 자체가. 음, 예, 음, 음, 예. 음.
예, 왜냐하면 그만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네.
인플레라고 하니까 이제 미국에서 미국의 이제 금리 인상 문제가 우리한테 좀 이렇게 이슈로 남아 있잖아요.
음, 네, 네,
미국의 금리 인상. 근데 미국의 금리 인상이 글로벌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것들이 굉장히 어떤 주목을 하고 있는데 어, 우선은 이제 미국이 살고 봐야 할 테니까 미국 자체에서 인플 인플레이션이 어, 인플레이션을 조금 이제 관리한다는 차원에서 어, 그런 차원에서 금리 인상이나 시기나 그 폭들이 결국 결정될 확률이 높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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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뭐 빠르면 뭐 올해 하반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음.
점차적인 금리 인상이 될 거고요.
자, 절대적으로 미국 금리 인상이 되는 것은 맞다.
어,
그거는 우리가 전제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금리 인상이 되면 저희 나라도 금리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음, 예. 그렇죠.
예.
당연하게 미국에서 오르면 우리도 올려야 되고, 미국에서 떨어지면 우리도 올려야 되고, 예.
네, 그렇게 안 하면 우리나라가 환율을 방어를 못해서 예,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지금 채권은 상대적으로 안 좋다는 얘기예요.
예. 음, 음, 음,
<laughs> 안 좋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험자산 비중을 좀 늘리는 게 시기적으로 유리하다. 그리고 어 이제 원자재 관련 펀드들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일정 부분이 유리할 수는 있다.
음, 음,
대신에 조금만 가져가자.
예.
예.
음, 음. 원자재는 어쨌든 이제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지금은 원자재를 과거 한 뭐 이, 삼 년, 삼, 사 년으로 과거 땡겨 보면 그때는 이제 죽을 썼지만 앞으로는 이제 지금 인플레 관리 때문에 어, 이 원자재 펀드가 주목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원자재 펀드에 대한 원자재 자체에 대한 변동성이 크니까 이것을 너무 과하게 가지고 가는 것은 또 어, 주목받고 주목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스크가 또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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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원자재 펀드를 열 때는 저희가 이번에 이, 이 펀드 얘기하는 것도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하기 위함이잖아요.
예.
그, 그런 맥락에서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기 위해서 내 자산 가치를 물가 상승만큼 가져가겠다라는 의미에서 일정 부분을 넣는다.
음, 음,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내가 이걸 수익을 봐야지 이렇게 하시면 욕심이 많다 보면 당연히 투자에 대한 실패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가 정도를 따라가겠다라는 의미에서 편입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지. 어, 예, 예. 음, 음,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이제 물가 연동 국채.
음.
음, 물가 연동 국채.
자, 물가 연동 국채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것만큼 이익이 되는, 그죠?
네. 음, 그렇죠.
예, 이익이 되는 그런 그 국가가 발행한 채권을, 정부가 발행한 채권을 이야기하는데, 자, 그러면 그 물가 연동 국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물가가 오르는 게 좋잖아요.
음, 네. 음,
그죠?
그렇죠.
음,
어, 내가 예적금을 원금 보장형을 선호하는데 예적금 단점이 뭐냐면은 물가가 오르면 지약인 거죠. 예, 물가가 오르면은 이제 물가 상승률만큼 그 금리가 못 받쳐주기 때문에 실질적인 그 화폐 가치가 떨어진다는 소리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한 이야기로 은행의 은행 금리 뭐 이, 삼 퍼센트 이것이 금리가 아니다.
근데 네, 네,
은행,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이 오히려 원금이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 원금을 까먹는 거다라고 이야기할 때의 논리는 물가 인상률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은행 예적금처럼 원금을 보장해주면서 물가가 상승하면 그 상승분만큼 어, 이자를 더 준다면 thank you죠.
음, 음, 음.
예, 원금 보장해주면서 물가에 비례해서 내 화폐 가치를 지켜주는 효과가 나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물가 연동 국채인 거죠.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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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가 연동국채.
네, 그래서 이 연동 국채는 당연히 이제 나라가 발행하는 거고요.
예, 음,
물가에 연동된 만큼 이제 원금에서 이자를 더 얹혀서 주는 개념입니다.
음, 예,
대신에 주의점은 예전에 저희가 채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 투자에는 좀 시장상 타이밍을 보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타이밍은 상관없이 만기 보유를 하는 관점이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금리 인상 기조가 다가왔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단기적으로 어떤 그 자본 차익을 통해서 먹겠다.
음,
그렇게 해서 단기적으로 들어가겠다 하신 분들은 들어가지 마시고요.
음,
만기 보유 전략, 즉 나는 금리 뭐 상승 여부 상관없이 어, 액면가 그대로 나와 있는 이자를 먹겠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만큼 나는 플러스 알파 부분을 더 먹겠다라는 만기 보유 전략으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음.
그래서 물가 연동국채는 인플레이션 헤지시키는 대표적인 수단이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만기 보유 전략으로 들어가는 게 유리하십니다.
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채권입니다.
네, 네,
물가 연동 국 채권입니다. 그죠?
네.
채권이니까 뭐 우리가 저- 저희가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한다고 해서 근데 인플레이션에 관련되어서 조금이라도 관리할 수 있는 상품, 상품군으로 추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이것이 일반 주식형 펀드처럼 아, 그럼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 것도 아니에요.
음, 음. 조금이라도, 네,
그죠? 십 퍼센트 이런 것도 아니고 약간 은행 이자보다도 약간 알파 정도, 약간 그 뭐, 아니, 그, 그 정도, 그죠?
네, 네. 현재 물가 상승률을 약 삼 점 오 퍼센트 가정해 보면 만기 한 칠 년 남은 것들은 현재 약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예, 그 정도 기대 수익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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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참고 바라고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 예, 주식형 펀드 중에서는 이제 원자재 펀드, 그 채권 중에서는 뭐 물가 연동 국채, 뭐 이 두 가지만 알아도, 예, 현재 인플레이션 관련된 좀 펀드 투자 전략에서는 좀 기본적으로 우리가 마스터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원자재펀드. 예, 음. 자, 어떤 점에서 큰 틀에서 보면, 우리 한국 같은 경우에 이 물가 인상, 물가 인상이, 물가가, 물가 오름세가 참 과거 몇 년을 보면 방어를 잘 한 거예요.
네, 네, 네. 음흠. 네.
그죠?
음,
예, 방어를 잘 한 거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방어를 잘했다라고 할 때의 의미는, 어, 또, 어떤 미국도 방어를 잘한 거죠.
음,
미국도 방어를 상당히 잘한 거고, 미국이 찍어낸, 풀어낸 돈에 비하면, 예, 방어를 잘한 거고, 그 미국이 방어를 잘한 결과일 수도 있는, 우리도 그 같은 영향권이니까.
음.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지금 미국이 어떤 인플레 그 조짐이 살살 보이기 시작하고, 어, 그러면 당연히 한국도 당연히 그에 따라서 여태까지 잘 관리해 왔던 것들이 관리가 조금 더 어려워질 수 있다.
음.
예.
그리고 적절한 인플레이션은 도움이 된다. 예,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안 좋은 거지.
음, 음, 음,
인플레이션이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과거 사례를 보면 기본적으로 위험 자산이 많이 오릅니다.
음.
예, 그래서 현재로서는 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좀 인지한 상태에서 조금 위험 자산 비중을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을 늘려도, 예, 대신에 이제 뭐 당연히 이제 기본적으로 투자 기간, 아, 목표라든지 위험 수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전제가 되어야 되겠죠.
예, 예. 음. 그렇죠. 예. 음, 음.
네.
그렇죠. 이제 성장하면 인플레이션은 반드시 발생하는 성장통이다.
음.
이것은 어, 무조건 이렇게 나쁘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관리가 필요한 것이다. 마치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방귀를 뀌는 것처럼. 근데 그 방귀를 어떻게 떼어놓고 끼느냐, 그죠? 떼어놓고 끼느냐, 안 끼듯이 하면서 끼어서 누가 끼었지 하는 이 차이인 거예요, 그죠? 예, 이런 차이.
<laughs> 방금 아, 이, 이게 방금 찌내신 거죠?
예. 아, 아, 찌, 찌.
아, 원래, 원래부터 얘기 알고 계신 걸.
아니 이제 이, 어 이게 우리가 이, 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예, 이야기.
야, 인플레이션 하다 이 방구까지 나오네, 이제. 예.
자, 인플레이션, 이게 인플레이션 하면 왠지 플레이션이라면 뭔가 이게 플랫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
부풀어 오른다.
아, 이렇게 또 이런, 그렇죠.
아, 방구 얘기 나온 거구나.
아, 이제 뭐 식사하시는 분은 없죠. 예, 식사하시는 분은 없죠, 그죠?
예, 참, 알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네, 방구 좀 나와야 돼요. 예, 너무 그동안에 이제, 예, 소, 소화불량이 돼서 지금은, 예, 방구가 나와야지 이제 뚫리면서, 예, 비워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가스가 너무 많이 찼어. 예, 가스가 찼어. 예, 가스를 조금 비워야 돼, 그죠?
네.
예, 가스, 그건 가스를 잘 비워야 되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예. 또 그 가스에 우리가 너무 노출되면 안 되는 거지.
음,
그럼 코가 그냥 이상해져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어, 원자재 관련된 지금 농산물, 음, 쪽 특히, 예, 그리고 뭐 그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자, 오늘 방송 또 들으시고 또 궁금하신 점이나 어, 또 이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머니스토리 따따따 점 머니스토리 점 티비, 예, 저희 홈페이지.
네. 음흠. 네이버 창에 치셔도 돼요.
예, 네이버 창에 머니스토리 치면 머니스토리 티비가 나와요.
예,
예, 티비, 티비가 나오는데 머니스토리라는 회사하고 머니스토리 티비는 다른 데입니다.
예,
예, 참고로요.
예,
그래서 어, 머니스토리TV 홈페이지에서 해주시면 되고, 어, 오늘 자 우리가 인플레이션에서부터 방귀 이야기까지, 그죠?
음, 네,
예, 방귀 이야기까지 어, 다양한 주제로, 예, 소화를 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저희가 방송 특성상 세부적으로는 일부러 깊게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인 질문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예, 연락 주세요.
그렇죠. 이게 이제 듣는 분들이 다 상황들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데 좀 가능하면 보편적으로 도움이 되는, 예, 그런 내용 위주로 많이 저희가 정리해서, 예, 같이 진행하고 있다는 점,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메일로 주시고, 예, 저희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자, 수고했습니다, 뭉치 씨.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